얘기야. 풀면서 있잖아. 채점을 하면서 아, 내가 이거 왜 틀렸지? 아, 이거 실수인지 실력인지를 구분해야 돼. 알겠지? 요걸 느껴줘야 돼. 일부러라도. 과연 이게 내가 틀린 게 있잖아. 실수였는지 아니면 실력인 건지 요거 파악하라는 얘기야. 얻는 게 많아요. 직접 채점을 해보면. 그리고 나서 풀이 들어갑니다. 풀이. 자, 풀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분석하는 거예요. 나하고 같이. 그래서 아마 요게 이제 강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건데요. 요거를 가급적이면 이제 동영상 또는 유튜브로 올려줄 거니까 복습할 기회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제공받을 수가 있고, 그죠? 그리고 해야 될 게 있어요. 학원에서는 여기까지 하겠지요. 당연히 풀이까지 끝나겠지요. 그럼 너희들은 집에 갖고 뭘 하냐면 이제 복습을 이걸 합니다. 오답 노트를 반드시 거쳐야 돼. 반드시 오답노트 작성한다. 오답노트 작성할 때 세 가지 주의할 점. 1번 어휘 정리합니다. 어휘. 이 어휘 속에는 여러분들 숙어도 포함되어 있고요. 구문, 내가 적어주는 구문 정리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첫 발 뗄 때는 우선 이렇게 어려운 거 찾아내서 하려고 그러지 마요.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니까 없는 거 찾아내려면 시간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내가 던져준 거라도 잊지 마. 알겠지? 요것도 다 하는 게 아니야. 오답노트. 욕심 버려. 일단 첫 번째 이거 해야 될 게 뭐냐면 효율적으로 돌아가면 욕심을 버려야 돼, 너희들이. 처음부터 되게 많은 걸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뭐 위주로 하면 되냐면 수업 시간에 해준 거 위주야. 여기 있는 어휘나 이런 것들 전부 다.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냐면 주요 지문 골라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주요 지문만큼은 해석 연습을 해주세요. 퀄리티 높은 지문이니까 해석 연습 해주는 게 좋아요. 해석 연습. 뭐 하면 되는 거야? 오류 붙이면 돼. 자, 경모야, 여기 사강실로 가면 돼. 거기 앞에 책상에 프린트 있어. 해석 연습 반드시 해줘야 돼요. 이거. 알겠지? 해석 연습. 예를 들면 오늘 내가 22번 풀이했어, 23번 풀이했어, 28번 풀이했어, 무슨 40번 풀이했어 이런 식으로. 그럼 요것만 해. 요것만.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만 숙어 정리하고 요 지문들 해석 연습하고 이건 뭐 하면 돼요? 오류 붙이면 되잖아. 더 필요한 사람 더 가져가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위로 오려 붙이든지 하면 돼. 이걸 일일이 다 쓰려면 시간 많이 걸리니까. 그치? 그리고 번호 달면 되잖아. 문장에다가. 지문에 보통 한 6개에서 한 11개 정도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번호 넘버 달아놓고 밑에다가 노트에다가 넘버 달면서 붙이면 돼. 이렇게. 그래서 이거 봐봐. 붙여. 붙이란 말이야. 이렇게. 여기 노트가 있어요. 여기다가 붙여. 붙이고 나서 여기다 어휘 정리는 여기다 하면 되고요. 어휘.
빼면 되잖아요. 여기 밑줄 쳐놓고서 이렇게 빼서 정리하면 돼. 뜻 적고 뭐 동의어 적어도 좋고 뭐 이런 식으로 빼서 되면 돼. 그럼 해석. 해석 연습은 여기다 번호 다 놨잖아. 1번, 2번 문장, 3번 문장. 여기다 다 달아갖고 하면 되잖아. 그다음에 마지막에 해야 될 게 여러분들이 뭐냐면 스킬이에요. 스킬, 답 찾는 스킬. 스킬도 너희들이 맘대로 하지 말고 내가 가르쳐준 것만 해요. 가르쳐준 것만 하고 또 하나는 플러스 시킬 게 뭐냐면 우리 명품 찍기 했으니까 명품 찍기에 나왔던 공식을 적용시키는 연습을 너희들이 해보란 말이야. 공식적. 이거 집에 갖고 하면 돼요. 가지고 있잖아, 프린트. 요거 하라고 나눠준 거고 요거 하라고 맛배기로 몇 번에 걸쳐서 수업을 했던 거야, 우리가. 어떤 것들이 적용되는지 너희들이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게 몸에 배어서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세 개만 해요. 더 욕심내지 마. 요것만 누적돼도 내가 예를 들면 지문 뭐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이거 한 10번만 하면 너희들이 어차피 계속 갈 거 아니야. 1, 2, 5를 계속 갈 거 아니야. 이거 10번만 하더라도 현서가 저쪽 4강의실 가면은 책상에 프린트 있어. 알겠어? 10번만 해도 이게 몇 개요? 막 50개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요 양은 너희들이 처음부터 욕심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했을 때 누적돼서 쌓여지는 이 양이 너희들한테는 뭐가 되는 거냐면 실력으로 붙는 거야. 알겠어? 자기도 모르게 나와야지, 실력이. 요것만 꼭 해줘, 요것만. 그리고 이제 뭐 변형 문제 같은 거 푸는 거는 내가 이제 알아서. 근데 요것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 실력 붙습니다. 실제. 그리고 이제 평소 수업할 때 여러분들 하는 것들 그 개념 수업 잘 듣고. 됐죠? 자, 요렇게 들어가기로 하고. 자, 우선 먼저 뭘 하냐면 22번을 빨리 보세요. 오답노트 작성 요령까지 다 얘기했습니다. 오답노트. 이거야, 빡빡하게 하지 마라. 처음에는 널널하게 시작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널널하게 시작해서 나중에 복습할 때 다시 또 뭐야? 첨가시킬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다 보면 빡빡해지거든요. 그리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볼 때는 색깔을 좀 달리해서 하는 방법도 좋고, 이거 아름답게, 아름답게 처음부터 꾸미지 말고 나중에 아름다워져야 돼, 이게. 그래가지고 나만의 노트가 돼야 돼요, 이게. 이게 돈 주고 살 수 없는 시중에서. 알겠죠? 100만 원 준다고 해도 팔지 말란 말이야, 자기 오답 노트는. 내가 나쁜 놈이긴 한데, 내가 예전에 재수생들 오답노트 정리하는 거 이렇게 정말 잘해놓은 거 얼마 주고 샀죠? 10만 원 주고 산 거야. 근데 사실 100만 원 줘도 아깝지 않은 오답 노트였는데, 걔는 그거 평생 가지고 있으면 자기 대대손손 자자손손 물려줄 수 있는 가보였었거든, 걔는. 왜냐면 그렇게 작성한 게 없어. 수업 시간에. 심지어는 수업 시간에 내가 이제 뭐 아재 개그한 걸 갖다가 옆에다가 주석을 붙여갖고 달아놨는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연상이 되니까. 걔한테는 그게 최고야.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그거 왜 달았니? 라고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아, 선생님 얘기했을 때 이 얘기 메모해 놓으니까요. 금방 떠올라요. 그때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이. 그냥 한 게 아니니까. 연관시켜서 해놓은 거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메모를 해놨다가 나중에 공부할 때 효과를 보는 거야, 스스로가.
좋아요.
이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나도 예전에 사시 준비할 때 서브 노트라는 걸 작성해봤거든요. 서브 노트 작성하면은 이게 결국 교과서가 막 1200페이지짜리라도 한눈에 이렇게 쭉 보이니까 숲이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되게 좋은 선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학습 자세만 이렇게 갖춰주면. 자, 22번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시간 낭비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내가. 효율적으로 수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야 되고. 자, 얘들아 봐봐. 22번, 23번이 제목이에요. 요거 두 개를 한꺼번에 풀이를 할 건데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요거 접근은 제가 명품 찍기 하면서 얘기했던 것들을 활용을 해볼게요. 먼저 22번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자, 얘들아 봐봐. 22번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너희들 왜 연구문, 실험문, 그 다음에 조사문이라는 거 공부한 거 있지? 얘네들이 나왔을 때는 자, 주제 관련 중에서 뭐하고 직결된다 그랬니? 이게 주제와 직결된다 그랬어요. 뭐가? 결과가. 결과를 도출하면 이게 결국 주제라 그랬어요. 이 주제가 결국 뭐가 될 수도 있다 그랬니? 빈칸이 될 수도 있다 그랬잖아. 또 뭐가 될 수도 있다 그랬니? 제목이 될 수도 있다 그랬잖아. 제목. 문구만 바꿔주면 되는데 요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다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그래서 결과 도출하기야 이거는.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22번 지문은요, 이미 어디에 있냐면 첫 문장과 끝 문장에 이미 실험의 결과를 써놨어요. 포맷이 딱 나와 있어요. 윤주야, 여기 4강의실 들어가면 돼. 4강의실. 알겠니? 22번에 맨 첫 문장 잠깐 볼까요? 22번의 첫 문장에 뭐가 보이니? 보이는 것만 얘기해. 보이는 것만. Studies가 보일 거야. 쭉 나갈 거야. 스터디. 이게 주어잖아요.
예.
자, 그래서 연구는 어쩌고 저쩌고 쭉 나왔어요. 자, 거기 사이에 있는 것도 읽어볼게요. 전 세계에 있는 도시의 연구는 이렇게 돼요. 쇼 보여줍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쇼가 뭐예요? 보여주다야. 이게 뭐니? 동사야. 그리고 진짜 보여주는 건 이거잖아요. 여기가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야. 지점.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이거? 연구에 따르면요. 아주 간단해. 주어에 따르면. 맞지? 이런 패턴 해석하는 방법 가르쳐 줬잖아. 연구나 조사나 이런 것들이 과학자나 이런 거 나오고 여기 뭘 보여준다. show, reveal, indicate 이런 게 다 보여주다, 나타내다야. 이런 동사 나오면 주어에 따르면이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결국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돼요. 어떤 연구라고요? 어떤 연구? 도시 연구. 전 세계 도시 연구. 알겠어? 도시 연구에 따르면, 자, 내용만 빨리 뽑아봐. 뭐라고 나왔냐면 중요성이야. 뭐의 중요성이냐면 생활과 영원아, 4강의실 가면 있어. 책상 위에 프린트 있어. 그거 일단 풀면 돼. 자, 생활과 활동의 중요성이야. 뭐로서냐면 도시의 매력으로서요. 와우. 도시 매력.
로서 생활과 활동의 중요성. 자, 여기까지 우리가 끌어낸 겁니다. 이렇게 첫 문장에서. 다시 끝으로 내려가 볼게요. 끝에 어떤 패턴 나왔니? 자, 끝 문장에 어떤 패턴 나왔니? Studies 보이니 안 보이니? 보여 안 보여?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보이죠? Studies? Study of benches. 벤치와 의자 나왔어요. 어디에? 도시 공간에 벤치와 의자의 연구에 따르면 또 쇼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렇잖아요. 여기죠, 여기. 요네. 그치? 그리고 뭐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공통분모가 뭐야, 여기하고? 벤치야. 야, 여봐. 벤치하고 이런 게 나왔다는 얘기. 벤치하고 그 다음에 의자인데 이게 다 도시 공간 속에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뭐에 필요한 거예요? 그치? 뭔가 도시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공간으로서 필요한 거 아니에요? 생활과 활동의 중요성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럼 이건 결국 자리의 중요성인데 이 자리의 중요성은 결국 뭐와 관련이 있냐면 봐. The seat with the best view of city life니까 도시생활 또 나왔잖아요, 얘들아. 어? 도시생활에 최적화된 뭐야? 어? 목격 장소야, 자리니까. 장소로서야, 장소. 목격 장소가 자리잖아요. 이게 사용되어진다. 됐죠? 훨씬 더 자주. 뭐보다? 그렇지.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광경을 제공하지 않는 그런 자리보다는 도시생활에 최적화된 목격 장소로서의 어떤 사용. 뭐가? 자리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건물도 높은 건물에 이렇게 올라가야지 사람들이 잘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전망 좋은 데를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거죠. 이건 뭐와 관련된 거예요? 결국 다 어떤 도시 생활의 사람들을 생활과 활동 뭐와 관련돼 있어? 사람과 관련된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들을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는다는 것도 역시 사람에 대한 도시 생활에서 사람에 대한 관심을 이런 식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얘기가. 답 찾아봐. 여기. 아닌 게 잡힐 텐데요. 자, 도시생활하고 관련 없는 건 다 지워봐봐. 2번 도시생활하고 관련 없죠? 왜? 봐봐요. 자, 얘들아 봐봐. 선택지 해석해줄게. 도시를 떠나라. 시골에서 살아라. 아니야. 그지? 어, 버려. 발로 뻥차. 세 번째. Make more parks in the city. 도시에서 더 많은 공원을 만들어라. 이거는 너무 협소하지 않아요? 그죠? 어, 협소하죠? 아, 공원 얘기로 너무 공원 얘기로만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귀결시키고 있으니까. 그치? 어, 이건 공원에 관한 문제보다는 뭐야? 결국 공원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공원에 오는 사람들에 관한 문제로 확대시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니? 세 번째 한번 봐봐, 빨리. 세 번째. 아, 네 번째죠, 네 번째. Feeling lonely니까 외로움을 느낀대요. 어디에서? 붐비는 거리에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군중 속의 고독이란 뜻이니까 상관없지? 그치? 어. 그 다음에, 도가 절로 사강이실과 사강이실. 책상 위에 있어. 풀 거 지금. 다섯 번째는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됩니다. 관광 매력, 관광객의 매력으로서 또는 명소로서 가득 찬 고대 도시들 안 돼.
도시생활 얘기하고 있는데 그대로 너무 또 축소시켜놨어. 이것도 안 돼. 정답은 1번이야. 왜 1번인지 봐봐. 가장 위대한 도시의 매력 해놓고 사람들 이렇게 나왔어. 그럼 우리가 원했던 거하고 가장 부합되는 건 1번 아닌가? 그치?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설명했어. 어떻게 해서 접근했는지 설명했어. 그 다음에 몇 개 문장도 해석했어. 그럼 내가 해석하라고 했던 것들만 해도 상관은 없어. 어? 해석 연습은 다 해도 좋은데 왜냐면 결정적인 문장도 해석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요거 했고. 그 다음에 여기 필요한 어휘들은 내가 아까 해설지 나눠줬으니까 거기에 있는 것들 정리해도 되고요. 내가 또 따로 정리하는 거 있으면 추가로 정리하면 돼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23번 시간이 없어서 23번으로 바로 넘어갈 거야. 23번 보니까 야, 이거 두괄식 구성 아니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자, 봐봐요. 두괄식 구성이라고 내가 단락 구성 방식으로 접근했다는 얘기는 지금 스킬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해서 두괄식 구성이냐면, 자, 거꾸로 올라가 볼까요? 내가 보니까 있잖아, 얘들아. 자, 한번 봐봐. 첫 문장 나왔어요. 둘째 문장에 뭐 나왔니? As a result 나왔어. 여기까지 괜찮죠? 그 결과로서. 왜냐면 인과관계가 성립되잖아요. 인과관계. 왜? 앞에 게 원인이니까 as a result 나와서 여기 결과가 나온 거 아니니? 그러니까 두 개는 인과관계가 중요한 문장 같아요. 근데 세 번째 문장부터 문제가 되죠? 세 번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뭐 끝 문장. 근데 여기 중간중간에 보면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걸 찾아낸다 지금. 여섯 번째 줄 봐봐. 여섯 번째 줄에 also가 보이니? also가 보인다는 얘기는 첨가 부가야. 그 다음 문장에 in addition 보이니? In addition 보이니? In addition 보여. 게다가, 더군다나, 또한. 이거 다 또한이야. 그 다음 문장에 또 뭐 보이니? 예를 들면이 보여요. 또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거 주제문 아니죠? 어? 여기에 대한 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부연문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이게 부연문이 뒤쪽에 부연문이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는 이거 뭐니? 두괄식 구성이야. 알겠지? 주제문이. 그럼 결국 어느 문장이 중요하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장 공략하면 여러분들이 답하고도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 자, 두 문장만 읽습니다. 졸지 말고 정확하게 들어. 두 문장만 읽습니다. 23번 consumers. 자, 요약할 테니까 잘 들어. Consumers는 뭐니? 소비자죠. Consumer. 소비자들이 어떻게? 불편해한대요. 자, 요거 요약하는 거예요, 지금. 소비자. 소비자 얘기가 나왔고 소비자가 주체야. 소비자가 불편해한대. 뭐에 불편해한대? 어? 높은 위험을 무릅쓰는 거예요. 위험을 무릅쓴다는 걸 위험 감수라고 할게요. 소비자는 위험을 감수하는 거에 대해서 뭐야? 불편한 마음이야. 이걸 역으로 얘기하면 뭐니? 어? 어때야지 편해? 위험 감수를 안 해야지 편해지겠지. 위험 감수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잖아. 그 결과로서 이게 첫 문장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갑시다. 인과관계니까 여기가 원인이 돼서 결과는 뭘까요? 봐봐. 두 번째 줄에 그들은, 소비자들은. 자, 주체는 계속해서 소비자죠.
그래서 소비자는 어떻다? 또 나와야죠. 결과 나와야죠. 첫 문장에 대한. 그래서 이런 동기를 부여받는다 되게. 자, be motivated. be동사 motivated 수동태로 나왔죠? 동기를 부여받다야, 얘들아. 동기를 부여받. 어떤 동기를 부여받냐면 to use a lot of strategy, 이런 전략을 사용하라는 동기를 부여받습니다. 어떤 전략이냐면 봐, 뭐야? 위험을 축소. 됐잖아요. 봐, 위험을 감수하면 불편하니까 소비자들은 위험을 축소시키려고 한단 말이야. 맞지? 땡. 끝났다고. 끝났다고. 우리가 명품 찍기 그냥 한 게 아니야. 전략적으로 한 거야, 일부러. 실전할 때 자꾸 써먹으려고. 그래야지 빨라져. 아, 적어도 남들이 2년 공부할 거 우리 1년에 끝내면 좋잖아. 그치? 그 방법을 사회활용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는데 뭐 어떻게. 어? 남들하고 똑같이 갈 거야? 아, 3년 걸리는 거 그래. 물론 이제 정도를 걷는 게 맞아요, 인생은. 근데 수능이라는 건 우리가 결국은 뭐야? 점수 올리려면 남들이 쓸데없는 버리는 허비하는 시간들을 잘 잡아내면 나한테는 전략 전술이 되는 거예요. 왜? 그 시간이 눈에 보이죠? 나는 그 시간을 어떻게 하면 돼? 집중할 수 있잖아요. 효율적인 거에 대해 집중할 수 있잖아요. 별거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요령만 피울 필요는 없어요. 그지? 요령만 피울 필요는 없지만 불필요한 행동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뭐야? 그 부분에 대해서 냉철하게 봐야 돼. 그래서 그 시간은 우리가 뭐야? 똑같이 따라할 이유가 없어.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자꾸 이 방법을 쓰고 있는 거야. 23번 그래서 자, 난 지금 뒤에 아무것도 안 읽었어요. 그냥 정답 한번 접근해 볼게요. 제목. 뭐가 제일 딱 와닿는지 봐봐. 1번. 1번 얘들아. 1번, 1번. 1번 무슨 뜻이야? 로어 프라이스 가격 내려. 그리고 higher sales.
셀.
Sales. 판매가 더 많아져. 이런 얘기지? 잘 팔린다는 얘기야. 야, 가격 낮춰? 그럼 잘 팔려. 이런 얘기. 이거야? 이 얘기한 거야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 소비자들의 심리적인 어떤 위험 감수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위험을 축소할 수 있는 방법으로 동기부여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안전한 쪽에 소비자들은 뭐 한다는 얘기야? 돈을 쓴다는 얘기하는 거 아니야? 2번 봐봐. 2번 맞는지?
아니요.
2번 봐봐요. 자, too much가 나오면 얘들아 이거는 긍정적인 뜻이 아니야. 지나치냐. 너무 지나치게 많은 정보가 스트레스를 야기한다.
스스로.
아, 이 얘기 아닌데? 그치? 정보가 많아서 스트레스 받는 거하고 뭔가 위험을 뭔가 축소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슨 뜻이냐면요. 광고! 해놓고 TV 시청자들을 위한 소음! <laughs> 쓰레기란 얘기야. 광고는 쓰레기란 얘기야. 자, 와, 광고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긴 해, 그지? 아, 중요한 장면이야. 그러면 광고로 탁 돌리져버리잖아요. 광고주들이 그런 짓을 합니다. 전략적인 거죠, 그죠?
광대.
어? 갑자기 와, 와, 범인 잡는 순간에 갑자기 야나두 뭐 이러고 나오잖아. 어? 갑자기 열받지 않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니? Risk taking 나왔죠. Risk taking 뭐야 이게? 위험 무릅쓰기. 자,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오긴 했어요. 위험 무릅쓰기. 이게 이제 안 좋다, 편안해야 돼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뭐라고 나왔냐면 봐봐. 더 큰 수익의 원천이라고 나왔어. 반대잖아.
위험을 감수하면 더 큰 수익이 온다 그랬는데 아니잖아. 우리 읽어본 바로는 마음이 불편해갖고 축소한다 그랬잖아. 얘가 4번 아니지. 5번가 뭐야? 판매 구매. 안전한 구매. 안전한 구매가 이거 아닐까? 위험을 축소하는 거잖아. 위험 감소하는 게 아니라, 그치? 안전한 구매 해놓고 뭐라고 나왔어요? 소비자들이 몹시야. 이 권리는 몹시야. 몹시 열렬히 추구하는 것. 5번이 정답이지. 얘가? 그치?
네. 네.
요렇게 해서 정리하십시오. 요렇게. 어?
네.